필요하신 분들 안 계신다면 저희 열차 올라가기 전까지 간단하게 스트레칭 할게요.
엄마 시끄럽구나.
네, 손머리 위로 완성해서 손목을 살짝 털어주시고요.
오, 손 차가워.
어깨는 빙글빙글,
이거 고프로로 할 거면 그냥 아빠 거 고프로로 할 걸 그랬다.
저희 열차 고개 숙이시면 높은 압력으로 인해 굽히지 않고 저희가 내려드린 손잡이 자신의 체형에 맞게 한 번씩 더 꾹꾹 눌러주세요.
그래도 이거 맛이 있잖아.
용량이요.
저희 안전을 위해서 조금만 더
네, 안전을 위해서 조금만 더
네.
눌러드릴게요.
눌러드리겠습니다.
내 거는?
괜찮으세요?
네.
네, 그렇다면 우리 열차 정상을 향해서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.
안녕.
에버랜드 정상 56m. 손님 여러분들 저희 12번 떨어지고 다시 만나요. 화이팅! 3분입니다.
와, 다시 탈 줄이야.
방금 비 온 거야?
아니, 모르겠어.
뭐가 떨어지는데?
눈인가? 아닌데? 눈인다. 눈이다.
눈 온다고?
눈이 조금 오는 것 같은데? 아니야?
몰라. 야, 이 손잡이가 여기 앞에 있는데? 와.
와, 진짜 겁나 빨리 올라가.
아빠 앞에서 존나가 뭐냐, 임마.
겁나, 겁나. 겁나 말고 겁나.
알았어.
억울해.
이 손은 이렇게 내려놓으면.
관람차 보여. 바이킹 움직인다. 벌써 정상이야?
56m 정상입니다. 바른 자세로 손잡이를 꼭 잡아주세요.
아이씨.
56m 정상입니다. 바른 자세로 손 3, 2, 1.
와.
와!
우와. 우와. 와. 별 보여. 어머.
너무 재밌다. <laughs> 나 손이 땡땡 얼었어.
어.
<laughs> 와, 진짜 순간 내려갈 때 숨이 안 쉬어져.
어.
내려가기가 아니라 떠서.
어, 맞아. 엉덩이 던지려.
딱 내려갔는데 뭔가 얼굴로 계속 뭔가 받아내야 돼. 계속 으 이래야 돼. <laughs> 와, 진짜 너무 재밌다.
근데 나 유정이 이렇게 소리 지르는 거 처음 들었어. 나 이겼어. 나 소리 지르다 민망해서 못 들었어.
얘 때문에 더 시끄러워질까봐? 더 시끄러워질까봐.
벌써 3분 지나갔어? 촬영 종료하겠습니다.
네.